거울을 봤을 때 본인의 윤곽이 광대보다 턱이 좀 더 나와 있는 경우에 하면은 굉장히 많이 바뀌어 보이죠, 사람이. 안녕하세요. 타임리스피부과 도곡점 신원웅입니다.
교대점 안재우입니다.
공교롭게도 오늘이 수능 날이에요. 그죠?
네.
네. 전국에 그동안 열심히 하셨던 모든 수험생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십 대에서 성인으로 넘어가는 그 시점에 그동안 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미용과 관련된 시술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하고,
미모에 대한 관리를 시작하실 때가 됐죠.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사춘기 좀 들어서면서 이제 호르몬 변화에 의해서 피지 분비량이 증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여드름이 생기기 시작을 하죠. 특히나 수능 같은 큰 시험을 앞두고 많은 수험생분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생활도 조금 불규칙하고 잠도 많이 못 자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여드름이 악화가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안 좋은 상태로 이제 오시는 분들이 이제 많습니다.
병원에서 여드름을 치료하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죠. 바르는 약 있고, 먹는 약 있고, 여드름 관리, 그다음에 레이저 치료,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여드름의 상태에 따라서 시술이나 처방하는 약들을 결정하게 되죠. 여드름이 심하지 않다, 어떻게 하시나요, 보통?
가벼운 정도면은 그건 이제 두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먹는 약에 조금 부담감이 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뭐 압출이랑 스케일링 그런 관리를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 네. 관리하는 게 비용적인 문제라던가 아니면 자주 내원하는 게 조금 힘드시다 그러면은 이제 먹고 바르는 약 정도를 이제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레이저 치료 보통 어떨 때 쓰나요?
저는 조금 더 이제 추가적인 니즈가 있을 때 여드름 자국 같은 거 케어를 같이 하고 싶다던가 아니면 전체적인 얼굴에 피지 같은 거를 좀 감소를 시키고 싶다거나 조금 더 이제 빠른 경과를 보고 싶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레이저를 같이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권해드려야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흔히 말하는 결절형 여드름, 패인 흉터를 남길 수 있을 경우에는 그 어떤 상태보다도 여드름 치료를 적극 권하게 됩니다. 여드름 흉터의 상태가 붉은 상태였다. 이때는 돌아오기가 쉬워요. 너무 하얘져 버리거나 흉터가 자리를 잡아버리면 현 의료기술로서는 백 퍼센트 돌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드름이 한창 날 나이인 십 대에서 이십 대 사이에 여드름 케어를 집중적으로 해주는 게 삼, 사십 대에 자리가 잡힌 흉터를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처음으로 보톡스를 시도하는 분들이 생기죠.
얼굴 윤곽에 대한 게 이제 관심이 생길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턱보톡스가 이제 굉장히 괜찮은 시술이 될 수가 있죠. 특히나 이제 나이가 어린 분들은 탄력이 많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턱보톡스를 맞아서 이제 여기가 이제 작아지게 되면은 확실히 이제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고, 네, 그러니까 수술이 부담스럽고 뭔가 좀 변화를 줘보고 싶고 그런 경우에 굉장히 이제 좋은 가성비 시술이 턱보톡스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거울을 봤을 때 본인의 윤곽이 광대보다 턱이 좀 더 나와 있는 경우에 턱보톡스를 하면은 굉장히 많이 바뀌어 보이죠, 사람이.
성형에 조금 부담스러운 친구들이 약간 맛보기 느낌이라고 할까요? 필러를 또 해볼 수가 있겠죠?
맞아요. 네.
네네.
특히 코 끝은 조금 예쁜데 콧대가 낮은 분들, 이런 경우는 필러로 굉장히 잘 개선이 되죠. 그리고 무턱, 이 길이가 짧고 턱이 약간 뭉툭한 분들도 역시 V라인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수술을 하지 않고 뿌띠라고 하죠. 적은 양의 필러 시술로서 얼굴을 조금 더 화려하고 아름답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볼살을 좀 빼고자 하는 욕구들이 있죠.
아무래도 다이어트를 막 했는데 또 생각만큼 얼굴이 같이 안 빠지죠. 소위 얘기하는 젖살이라는 게 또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개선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고, 그런 친구들한테는 지방을 조금 감소시켜주는 슈링크나 울세라, 초음파 리프팅, 아니면은 이제 윤곽주사처럼 뭐 간단하게 지방을 좀 녹여줄 수 있는 그런 시술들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말씀드린 시술 내에서는 돌아옵니다. 몇 개월 지나면 통통한 모습을 돌아올 수 있지만은 그게 언젠가는 빠지기 때문에 영구적으로 빼려는 노력은 굳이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또 뭐 경험하신 적 있나요?
굳이 따지자면은 스무 살이 돼서 첫 여름에 수영장 놀러 가셔야죠.
아,
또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게 제모. 또 제모는 이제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지금부터 시작을 하셔야 그때쯤에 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한 달 간격으로 오 회에서 십 회 정도는 필요한 시술이다 보니 지금 시작해야지 내년 팔월에 깨끗해지겠네요. <laughs> 아, 그 편견.
잘못된 편견이죠.
참 어머님들이 옆에서 걱정 많이 하세요. 레이저 얘기를 꺼내면 꼭 반 이상은 여쭤보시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잘못된 편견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적절한 간격과 적절한 강도와 필요한 시술들만 골라서 한다면 피부에 도움이 되면 도움이 됐지 절대 예민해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히려 어린 친구들은 뭔가 노출된 게 적잖아요. 나이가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넘어갈수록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 화장과 어떤 잘못된 습관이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그게 교정이 되게 오래 걸리는데, 어린 친구들은 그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얼마 안 됐고 회복력도 좋기 때문에 사실 시술을 아주 적절하게 받으면은 굉장히 빠른 시일 내에 호전을 볼 수가 있죠.
음. 그렇죠. 네. 십 대 분들이 처음에 피부과 상담을 오실 때 부끄럽죠. 당당하게 원하는 걸 다 말하는 십 대도 있지만은 대부분은 물어보는 질문에 좀 쭈뼛거리기도 하고 수줍습니다. 하지만 피부과 의사들은 열려있죠.
어, 그럼요.
네, 편안히 상담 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수능 준비하고 시험 보시느라고 정말 고생하셨습니다.